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주식시장을 보다 보면요. 자, 테마주들이 등장하고 그 테마주들이 막 뜨겁게 달궈지게 되면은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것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긴 하지만, 자, 테마주들의 이러한 빠른 순환 속에서 조금 이제 좀 씁쓸한 현상이 자주 나타나요. 보통 테마주들을 보게 되면은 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뭔가 이렇게 쑥쑥쑥쑥 바뀌는 이러한 순환들이 나타나곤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좀 뭐랄까 슬픈 역사, 예, 여기 이제 역사로 그치는 게 아니고 계속 반복되는 현상이 나타나곤 합니다. 최근에 메타버스니 NFT니 등등 새로운 테마들이 등장하고 최근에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이러한 상황들이 자주 나타나고 있는데요. 아, 올해 내내 보더라도 생각해보면 최근에 이슈뿐만 아니고 다양한 이슈들이 개인 투자자분들 앞에 등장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예, 조금 좀 무거운 그런 분위기가 있죠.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최근에, 어, 급부상하고 있는 여러 가지 테마주들의 흐름을 보다가 느낀 그 단상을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느냐? 궁극적으로 우리가 성공 투자를 하기 위한 방법은 예, 바로 영상 후반부에서 이야기 드리는 예, 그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최근에 이슈들 그리고 테마들 정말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너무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어휴, 뭐 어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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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예, 뭐 메타버스니 NFT 테마니 뭐 게임 테마 이러한 게 이제 뭐 요즘 뭐 순환이 되고 있고, 이뿐만 아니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전기차 관련한 종목들 어휴, 뜨겁게 달구어지고 난리 난리였습니다. 여기에 올해 중반만 하더라도 해운주들 어휴, 뜨거웠죠. 그 외에 올해 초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현대차 등등. 자, 여러 가지 테마주들과 이슈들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 종목들이 뺑글뺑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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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어휴, 눈이 어지럽네요. <laughs> 영상을 하나 준비한 게 있는데 보다 보니까 예, 눈이 어질어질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런 어질어질한 정도의 분위기는 주식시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자, 문제는 뭐냐? 자, 이렇게 시장에 뜨겁게 부상하는 이슈들 보통 보면 한 이, 삼 개월 한 번씩 바뀝니다.
그리고 바뀔 때마다 요란하게 떠들어요. 예, 이렇게 이제 나팔수처럼 시끄럽게 떠들어댑니다. 아, 오늘 이 종목이 뭐 몇십 퍼센트 상승해서, 아, 이 테마가, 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시끌시끌 시끌시끌 하죠. 경제 티비나, 예, 뭐 관련한 유튜브나 또는 에스엔에스, 블로그, 뭐 등등등 다양한, 예, 커뮤니티에서, 예, 테마주들을 찬양하는, 뭐 지금은 어떤 종목이 뜹니다. 아유, 내가 이거 가지고 뭐 따블 먹었어요. 등등등 등등등, 예, 요란, 요란한 이야기들이 등장하죠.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요, 어, 이런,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 요즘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니 엔에프티니 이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대를 표상하는 테마이긴 합니다만, 그 큰 어떤 사회적 이슈가, 어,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만약에 상승하지 않았다면 주식시장에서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겠죠. 아주 큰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주가가 상승하지 않았다면 고요했을 것입니다. 예. 야, 그거 뭐 사회적으로는 어, 그래 그래 그런 일 있어. 어, 끝. <laughs> 주식시장에서 끝. 하지만 사회적으로 작은, 예, 정말 뭐 별거 아닌 일이라고 하더라도 해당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폭등한다면 에스엔에스, 경제티비 등등등 다양한 매체에서 여기 지금 여기 말, 말괄량이처럼 보이는, 말썽꾸러기처럼 보이는 요, 요 캐릭터가, 예, 시끄럽게 떠들듯이 정말 요란하게, 예, 시끄럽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뭐 단순하게, 어, 매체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엠티에스나 피씨용 에이치티에스 켜놓고 있으면요, 계속 알람 뜨고 있을 거예요. 띵띵띵, 지금 핫한 뭐 어떤 테마, 뭐 지금 뭐 어떤 종목이 상한가 도달, 뉴스 쫙, 그 종목 상한가다 그러면 뭐 뉴스들 수십 개가 쭉 딸리죠. 혹시나 해가지고 아, 뉴스 봤는데 어, 저 테마에 어떤 종목이 대장주래. 그래서 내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으면 계속 뭐가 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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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 알람이 오죠. <laughs> 사람의 마음이 그 요란한 테마들의, 어, 시끌벅적한 분위기 속에, 예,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마치 예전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피리 부는 사나이, 예, 어떤 마을에 뭐 쥐를 잡아주면 뭐 해주겠다 했는데, 보상을 해주겠다 했는데 그 피리 부는 사나이한테 보상을 안 해줬더니 그 사나이가 피리 불면서 애들 다 데리고 왔다라는, 예, 뭐, 그 어디 그 우화에 나왔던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것처럼 피리 소리에 따라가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떤 특정 테마, 예, 특정 이슈, 특정 종목에 쫓아갑니다. 그런데 뭐 이런 종목들이 계속 올라갈 수는 있긴 해요. 어, 모멘텀이란 게 있기 때문에 뭐, 뭐 뜨겁게 올라왔다, 이슈화된다 하더라도 계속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뭐냐? 이러한 경우는 드물어. <laughs> 이러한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삼성전자에서 올해 초에 경험했던 것 같은 이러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우리 생각해 볼게요. 올해 초, 예, 특히 일월 십일일, 요때 당시 어땠어요? 모든 경쟁매체, 모든 어떤 증시 관련한 예, 유튜브 채널 등등등, 뭐 에스엔에스, 블로그 등등등, 그리고 뭐 지역 커뮤니티, 뭐 이제 뭐 맘카페 또는 어떤 어떤 커뮤니티, 뭐 직장 어떤 뭐 블라인드 게시판, 뭐 등등등 이런 데 보면 다 삼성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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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왜 안 샀니? 이런 분위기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왜 사람들이 저런 때 몰리느냐? 뭐 이렇게 시끌벅적하고 그럴 때 몰리느냐? 저기 멀리 안 올라갈 때 그때 몰리면 되지. 왜 다 올라간 다음에 시끌벅적하게 가장 많이 몰리느냐? 그 이유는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본능은 군중심리가 있어요. 바글바글바글하게 있는 걸 좋아합니다. 예, 우리 생각해봐요. 축제 해가지고 사람들 바글바글하게 있으면 참 좋잖아요. 뭔가 어우 뭐 기분도 좋아지고 업되고, 아, 여기서 누가 뭐 또 이게 야, 네 말이 맞아, 네 말이 맞아, 오 따봉 따봉 그러면 아 하고 예, 기분도 좋아지는. 그리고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이면 그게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군중심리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회귀적 본능이 있어서 과거에 진행되었던 상황이 계속 반복될 것이다 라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만큼 했으니까 보수적으로 이만큼은 가야지. 에휴, 이만큼 했으니까 요만큼 나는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어, 이 종목이 작년에 열 배 올랐지만 난 보수적으로 더블만 바라겠다. 예. 예, 이런 본능. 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은 결국 예, 뜨거운 종목, 핫한 이슈에 몰리게 됩니다. 자, 문제는 그때마다 단기 상투라는 게 문제예요. 자, 어떤 경제티비 보게 되면 이제 거기에서 이제 예, 유명한 어떤 이제 진행자분 세 분이 있죠. 근데 그 중에 한 분 보면은 꼭 본인이 상투를 잡았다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그 시점에 뜨거운 종목, 이슈화되고 있는 종목들, 뭐 그 중에는 이제 수익 난 경우도 있겠지만 한참 막 이야기 뉴스에서 계속 나오고 막 이럴 때 사. 근데 대부분은 상투를 만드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슈화되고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 이런 거 이렇게 보면서 어, 저는 사실 앞서서 이제 첫 페이지에 요, 요, 요 영상처럼 눈이 막 어질어질했어요. 여기 막 또, 또 이러네, 또 이러네, 뭐 이런 느낌. 여기 보시다 보면 레드 선, 뭐 이거 눈이 어지러워집니다. 이러한 상황이 나타나게 되더라고요. 자, 오히려 저는 투자를 할 때 외롭게 투자하는 게 오히려 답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예, 앞서 이야기 드렸던 어떤 뜨거운 테마 이슈 속에서 단기 수익을 만들면서 큰 예, 결과물을 만드시는 어, 투자자분도 있어요. 이게 매매 잘하신 분들 있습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외롭게 어, 투자하는 방향, 어떻게 보면 뭐 집에서 좀 구박을 받으면서 아니 지금 이, 아니 이런 데 투자해야지, 너는 하필이면 뭐 이런 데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해서 지금 왜 이렇게 소외되냐, 뭐 이런 식의 어, 상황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오히려 그렇게 투자하신 분들이 더 장기적인 수익을 만드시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무소의 뿔처럼 자신의 투자 원칙 지켜가면서 그렇게 이제 외로운 투자를 하신 분들은 중간중간 뭐 남들이 또는 친구가 지인이 약 올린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보다 더 높은 성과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야, 이 남들이 다 예, 나처럼 외롭게 투자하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 예, 우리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은 휴먼, 인간, 사람이기 때문에 결국은 군중심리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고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리면서 금요일 증시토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영상이 좀 많아요. 제 증시토크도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그 업그레이드 하는 기분과 함께 백이 차 정기 세미나가 다음 주 십일월 이십육일에 예, 개최됩니다. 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댓글 최상단과 그리고 영상 본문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예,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세미나 같은 경우에는 그 어떻게 보면 십일월에 테이퍼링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거 관련해 가지고 어, 전체적인 시장의 큰 그림 이야기 드릴 테니까 예, 관심 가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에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